너는 져, 너는 그냥 져, 너는 그냥 져, 너는 그냥 져야 돼, 져야 돼. 너는 그냥 져, 씨, 져, 져.
솔직히 말하면 자존심 상하더라고. 짬타 언니가 최근에
망혐이 잉혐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아.
언니가 까먹었나?
진짜 죽이고 싶다, 좀.
까먹은 거지. 그래서 안 되겠어 나. 망혐, 잉혐 누가 더 센지 대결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짬타 언니까지 껴가지고 나 너무 기대돼. 여보세요?
우정아!
아 근데 짬타수 언니 왜 안 와?
아, 오늘 혼내주자.
언니 이거 진짜 짬타수 언니 혼내지. 언니가 제일 나이 많잖아. 응.
수아님 스트레스 받으면 단 거를 먹더라고.
단 거?
내가 오늘 당뇨 폭발하게 할게.
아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오늘따라.
몰라서 물어보는 건 아니겠지?
아자 아자 화이팅! 언니 힘내!
어떻게 저렇게 뻔뻔스러울 수 있지?
<laughs> 언니!
왜?
망구랑 언니가 할 말 있대.
수아님 오늘 늦은 죄로 좀 더 협차게 해드리려고요.
아 예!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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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게임 해봤어? 시지프스?
그냥 시지프스는 해봤지.
아 온라인 안 해봤구나. 오케이. 언니 목표 이백 미터 어때?
내 손에 달린 것 같지 않아, 이거.
<laughs> 일단 목표 이백 미터고 끝나고 더 협찬은 사람을 짬타수아가 고른다. 그래서 진 사람이 두 사람한테 배민시켜주기. 중도 포기하면 짬타 언니가 우리한테 맛있는 거 사기.
아, 나 근데 혹시 시작하기 전에 미역국에 밥 한 그릇만 말아 먹어도 될까?
어. 응.
네.
오케이. 그거 정도는 내가 봐줄 수 있어, 우리가.
<laughs>
아, 이게 좀 내가 봤을 때는 수아님이 우리 둘을 너무 얕보고 있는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지금 미역국 먹을 때가 아니긴 해.
어. 저 이제 그대로 올라올 텐데.
<laughs>
나 이제 왔는데 혹시 무슨 대화들 나누고 있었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
수아님 저희 합의 봤어요. 오늘 시청자 눈치 이런 거 안 보고 서로의 밑바닥 드러내기로 저희 상호 합의했거든요.
그거를 누구 마음대로 합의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언니 오늘 복장 너무 예쁜데? 이거 좀 열받네. 조금 마음에 안 드네 언니?
근데 나 한번 너한테 개겨보고 싶어.
응.
안 갈아입을래?
<laughs> 언니 너무 좋아.
너도 좀
아니 언니도 선을 지키지 마. 우리 다 받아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언니.
맞아 맞아.
더 협찬에 이기는 거야.
이거 게임 시작한다?
시작하기 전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고 하자. 손을 앞으로 모으고
손 모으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시작!
자, 일로 와봐. 자, 여기 세 줄, 자, 이렇게 세 줄, 자, 이렇게 세 줄. 자, 내 양옆으로.
일렬로 세 줄인가?
그거 좀 참신했어요, 망구랑님.
<laughs>
이렇게 나란히라고 하면은.
아 그런가?
오케이. 그럼 내가 왼쪽.
내가 오른쪽?
그럼 제가 가운데 할게요. 아니, 하나, 둘, 셋 하면 밀자고.
아니, 아니, 아니.
이 미친놈들아! 그러면 제 왼쪽에 망구랑 제 오른쪽에 우정잉. 자, 이제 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세요. 위로. 자, 우정이는 왜 움직이죠 도대체? 너 왜 움직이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왜? 저 앞을 보면서 미는 거야. 앞을 보면서.
앞을 보면서?
가장 큰 문제가 있어, 수아님. 여기 있으면 앞이 여기고 여기 있으면 앞이 여긴데?
상대성 이론인데 이거?
그니까 앞이 자꾸 바뀌어버리는데?
진짜 오늘 작정하고 왔나 보네.
아니.
자, 이제 제가 여기 가운데요. 자, 봐보세요. Simulating 할게요.
네. 어?
어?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나도 할래.
아니, 이 사람들 에이디에이치디 있나봐. 왜 이렇게 가만히 있지를 못해?
I'm Captain America.
아, 뭐 캡틴 아메리카야 뒤질라고.
I'm Captain Japan.
미쳤나봐.
캡틴 제베?
Japan.
혹시 내 마이크 들려?
아, 어, 어, 어. 자, 집중! 지금 아직 영 미터인 거 이거 실화야.
지중!
십육 분 삼십 초 지나가고 있는데.
백 미터까진 가보자, 진짜.
가자, 일단 백 미터 가서 트롤하자.
응. 아, 근데 나 체력이.
아, 짬타 수아님 뭐 하세요?
아, 아, 진짜.
개트롤 진짜. 다시, 다시, 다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체력, 체력. 나 저질이라 좀 쉬어야 돼.
어, 그거해?
어.
알겠어, 알겠어. 아,
나 진짜 진심으로 너희 이것밖에 못해?
어.
어, 근데 뭘.
아니 봐봐, 너희도 소모 안 되는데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올렸잖아. 아니
날 자극하네?
너 왜 그렇게 미는 거야? 너 왜? 어, 너 왜?
하, 조심하자, 진짜로.
알았, 알았어.
언니도 말 조심하자. 자꾸 뭐 이것밖에 안 돼 이러니까 내가 자극받잖아. 갈게. 자, 조금 더 하면은 우리 인기글에 박제되니까 이제 조금 하자.
아차.
인기글에 박제되는 건 너희 둘뿐이겠지. 난, 안, 난 무죄야. 어? 너희는 저기 한번 봐봐. 저러고도 가만히 있는 거 봐봐. 저 똥꼬. 맞아, 우정이 한번 갈 때 되기는 했어.
언...
요즘 너무 날아오르긴 했어.
<laughs>
넌 이카루스의 날개야.
말 너무 심해 진짜.
왜?
웃음기 빼고 가자. 웃음기 빼고 열심히 하자.
아, 나 근데 웃상이어서 못 되는데.
아, 나 지금 진짜 편집이 터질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입꼬리 수술했어. 나도.
어, 아, 우- 우리 웃상이어서 못 되긴 해.
응, 웃음기 빼자 근데.
아니 우정아 일로 와봐.
어, 어.
너 인기글 가고 싶지 않으면 지금 내 말 듣는 게 좋을 거야.
알겠어.
그래, 우리 같이 한 세 달 쉬고 오자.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우리 인기글에 같이 올라가 볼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진짜 이거 솔직히 양심 있으면 나한테 페리카나 치킨 한 마리 먹으라고 별풍선 좀 쏴줘야 돼요.
<laughs>
언니, 그거면 돼? 그거면 우리 오늘 하는 거 합리화해줄 수 있어?
페리카나 치킨 한 개면 돼? 합의한 거다.
이빨이.
아니 언니 방송 중에 핸드폰 하기 이거 있어?
야, 우정아, 사람들이 수언니가 우리 신고하는 거 아니냐는데?
응. 배민 저기 인증해봐.
<laughs>
배민인 거.
<laughs>
지금 올리고 있지? 여론 지금 바꾸고 있잖아. 펨리카나 뭐야?
아니 누가 나보고 미시 인사이드래.
아.
<laughs>
정신 나갔나 봐.
음.
아, 근데 숭아 언니 자꾸 우리한테 업혀가지 말고 진짜 게임 제대로 해줬으면 좋겠어.
아 진짜 격겜 조아님 그만하시고 돌 좀 굴리시죠?
잠깐 기다려 주실래요? 나 지금 진짜 시키는 중이야.
우리가 올려놓자 그냥 이거.
그래, 내가 협쳐 좋아.
너네가 그거 올릴 수 있겠어? 나 없이?
어? 자극하네 우리 또?
우리 냄새 또 맡고 싶나 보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비릿한 냄새 맡고 싶어?
어때? 나 없으니까 힘들지?
이게 근데 세 명이 미는 돌이라서 그래 원래.
나 혼자서 저기까지 갔는데 너네 둘이 지금 여기서 못했다라는 증거야.
봐봐. 이제 세 명이 미니까 이게 되잖아. 그럼 안 돼.
우정이 숨 쉴 줄 모르는 거야? 지금 두 명인데? 우리?
나 이제 뒤에서 염력으로 미는 중.
너가 윤겔라야?
원래 진짜 망겔라야 망겔라.
웬 염력이야? 아니 무슨, 아니 윤겔라지 뭔 윤을 조심해 얘들아. 우리 막 그런 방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언니 그게 뭐야? 어...
자, 그럼 이제 여기로 가볼까?
내가 앞에 위험한지 보고 올게.
아, 닥쳐 조용히 해.
오케이 언니가 한번 한번 베어줘봐.
내 눈에도 보이니까.
아, 아직 가지 마봐. 아직 가지 마봐. 내가 다 설명해줄게. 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칼날 돌아다니는 거 두 개 있고 튀어나오는 거.
오케이. 칼날 있고. 아! 근데 보기보다 위험하네.
어.
요거는 칼! 칼, 아!
여기 혹시 미안한데 그냥 보이잖아.
그 근데 언니는 게임 잘해가지고 보일 수도 있겠다.
아, 이런 거 하나하나 체크해야지. 우린 안 보여.
그냥 뻔뻔스러운 패시브네.
아니 아니 아 보라색 누구야?
뭐.
보라색이 잘못했는데?
나, 내가 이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좀 긁히네. 너 방금 뭐라 그랬어? 보라색 누구야 뭐야? 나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올려준 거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안 됐다. 내가 우정이 혼낼게, 언니.
아!
언니도 좀 잘못하긴 했어.
<laughs>
어, 피지컬, 아, 피지컬 뭐야?
뭔데나?
<laughs>
뭐 헛짓거리를 하고 있냐고 저기 내가 죽이려고.
피지컬이 너무 좋아.
빨리 맞고 싶지 않으면 이래 언니. 어 잠깐만 이게 뭐지? 돌 스킨인 것 같아. 이거는 해야 돼. 왜냐면 지금 기울어진 돌이라서.
아, 이거 갖고 싶어. 응.
왜 이걸 진짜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돌이 썩은 돌이야. 지금 좋은 돌 해야 돼.
아, 거의 다 왔는데 아깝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다시 가보자.
아 페리카나 치킨 언제 오지?
하나네.
빨리 먹고 싶은데.
아니 언니 게임 중에 뭘 먹는 게 지금 방송 태도가 이게 맞아?
아, 그니까 우리한테 왜 집중 안 해주지?
와우!
이거로 가자.
네.
너네들 표정 같다 야.
언니 뭐 먹어?
고기.
고기가 어디 있어? 미역국에서 고기 빼.
엄마가 굽고 있어가지고.
어머니 오셨어?
음.
딸이 많이 화나 있어가지고 걱정되시겠다.
그니까.
집중해줘.
아, 우리만 너무 열심히 해, 지금.
아니 근데 저 언니 계속 뭐 페리카나 시킨다고 하고.
얘들아 밀어 밀어 밀어. 지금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니
밀어 빨리 밀라고 밀어. 아니 구경하지 밀라고 밀라 빨리. 야 이 씨 밀라고.
아, 힘... 아, 너무 힘들어.
아, 어? 아 이걸 살렸네. 다시 가.
우정아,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이걸 살리다니.
아 이게 이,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했지? 아 오케이 가자.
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손대면 죽여버릴 거야.
아, 나 이제 힘 돌아왔어, 힘 돌아왔어.
아니 손대면 죽여버릴 거야. 손대지 마.
언니 어머니 오셨는데 그런 험한 말 쓰면 어떡해.
닥쳐.
나 백 미터다. 백 미터, 백 미터 왔다.
그니까.
백 미터. 자, 얘들아 이제 밀어, 밀어, 밀어.
아니, 나 힘이 떨어졌어, 다시.
어디서 어떻게 어떻게?
아, 근데 언니, 내 힘 타이밍에 맞춰서 오더해주면 안 돼? 응.
백 미터 왔잖아. 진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이라고 했다.
어.
음.
한 번만이라고 했다.
자, 밀어줘.
어?
우정잉 저 씨. 아. 아. 아, 너무 열받아.
어디가, 진짜.
너네 이거 내가 유튜브에 올릴 거야. 너네 유튜브에서 욕 좀 먹어봐야 돼. 요즘에 그 스노우볼이야. 너 한 번 걸리면 그냥 걷잡을 수 없는 게 요즘 인성 세상이라고. 너 알잖아. 요즘.
죄송, 제, 죄송해요.
팔 분 삼십오 초 마킹 돼가지고. 근데 뭐가 좋다고 쪼개는 거임 진심?
언니, 근데 이런 것도 사이버 불링이야.
그
우리 무서워.
맞아, 사이버 불링이야 진짜.
나 진짜 내 말 한 번만 들어주면 안 될까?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자, 굴려! 굴려!
굴려! 굴려!
망구랑 굴려!
아니, 가는 길이었는데. 아, 늦었다.
아 진짜 망구랑 노답이네 이거. 아니 망구랑 언니 왜, 왜 그렇게 하냐고.
아니 근처에서 뒤
안 되겠다. 망구랑 언니 이리 와봐.
응?
아니 그
아니 언니 왜 그따위로 해. 짬타 언니 지금
아,
아니
열받는 거 안 보여? 정신 차리자 진짜.
응.
망혐 잉혐 이거 컨셉인 거 알겠는데
알았어. 내가 조금 집중할게.
좀만 집중하자 진짜.
어.
오케이 알겠어.
너무 가혹하네. 내가 화낼 틈도 주지 않는다는 건 너네들 진짜 너무 심하다. 어?
나 개과천선했어, 언니.
응. 응, 응. 내가 혼냈어?
자, 그러면 내가 굴리자고 하면 같이 굴리자.
응 알겠어.
응?
하나, 둘, 지금 굴려야 돼.
셋!
굴려야 돼.
굴려 굴려 굴려!
굴려. 굴려. 망설이지 마, 망설이지 마.
굴려!
망,
아!
아니, 난 방금 진짜 굴리려고 했는데 둘 사이에 꼈어, 내가.
아니 망구랑!
망구.
이리 와봐.
아니, 방금은 진짜
야.
망구랑 이리 와봐 진짜.
억까야. 아니, 내가 굴리려고 몸을 비볐는데.
망구랑 오라고!
아니, 가고 있었는데 튕, 진짜 순수 실력이었어.
망구랑 오라고!
아이고.
진짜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아니, 나 가고 있-, 기다려봐.
아 진짜 너무 열받네. 다시 가자.
어.
빨리 깨자 진짜. 힘들다 이제.
어, 지친다.
진짜 지쳐.
아니.
어떤 사람이 미역국 먹고 페리카나 먹고 아주 오마카세를 먹어대가지고 합방 시간에 일이 이렇게 된 거 아니냐고.
아, 우정잉 진짜 저거 가만히 있는 거 봐. 아, 나 진짜.
아, 아.
아니, 얘네들은 너무 양심이 없어.
내가 살렸어. 내가 살렸어. 내가 살렸어. 아.
뭘 살려, 살리긴. 이거 진짜 우정잉 탓이야. 이건 진짜로.
그니까.
근데 이거는 누구 범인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다 같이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잘못했다 이런 말 하는 게 잘못이야.
인정?
누가 잘못했다라고 말하면 사기만 떨어지지?
원조가 좀 다르긴 하네, 저거.
<laughs> 나 근데 진짜 잘할 테니까 이거 스킨 좀 바꿔줘 언니.
네.
공 스킨이 마음에 안 들어.
아, 이제 약간 다른 걸로 컨셉을 나가시겠다, 우정이?
구려. 너무 징...
그럼 이건 어때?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 좋다. 이거 비치볼 같아.
비치볼이야.
이거 비치볼 아니야.
비치볼이야.
너넨 그냥 비치야.
<laughs>
비치.
해변이야, 해변.
진짜.
한번 나 없이 해봐 그러면.
안 돼. 이...
내가 한번 봐볼게.
진짜 사람은 나쁘다.
그니까.
자. 아, 진짜 짬타수아 뭐하냐고.
그니까 왜 버스 타냐고 언니.
가만히 있냐고.
언니 미역국 먹고 페리카나 먹고 게임도 우리한테 버스 타고 진짜.
아니 아니 너네들 해본다 그랬잖아.
언니가 밥 먹은 거 말고 한 게 뭔데?
어디 갔지?
아, 이거 참 답답하네. 자, 미세요, 미세요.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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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내가 알려줄게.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망구랑 말 들어, 망구랑 말 들어.
근데 어차피 다 알아.
Stop it stop it.
싸삐, 싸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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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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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와! 진짜, 근데 자, 진짜 잘하긴 한다.
아 이거 진짜 내가 다 했다 이거. 그니까.
오더 지렸긴 했다?
개긁힌다.
아 이거 내가 오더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언니가 오더해, 진짜. 그 언니 호-, 오더가 훨씬 명료해.
우정아 이거 이거 수아 언니가 오더할 때보다 내가 오더하는 게 낫지.
응. 취향 차이긴 한데 난 언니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그치 아무래도.
응, 응.
<laughs> 개 씨발네 진짜. 원조가 다르긴 하네.
<laughs>
내가 지금 얼른 혼자서라도 저기 올려놓는 게 맞을 것 같아.
짬타짱!
하이.
나니가 스키?
조금이 더 안 났다.
언니 해줘야지. 우...
아니 왜 밀? 아니 왜 미는 거야 제발.
아니.
아니 왜 밀어 방금도? 내가 기껏 다 해놨는데?
응? 우정잉 왜 안 해줘?
우정잉.
Hi!
저러니까 안 되는 거야. 내가 지금 우정잉 채팅창 보고 있는데 캬 캬 이지랄 하고 있네.
어.
어? 내가 더 열이 받는 건 뭔지 알아? 어차피 망구랑 큰손들 돈 쏴줄 거고 우정잉도 십실반 크게 크게 받을 거고 나는 돈 벌려면 이런 통깨를 나 혼자 해야 되는데 지금은 돈도 못 벌고.
언니! 우리 돈 보고 방송하는 사람들 아니잖아. 시청자 즐겁게 해주려고 방송하는 사람이잖아. 우리가 열심히 하면 시청자분들이 알아서 천 개 쏴주시고 만 개 쏴주셔. 걱정하지 마, 언니.
닥쳐.
그래.
저런 새끼가 봐봐 또 펴 캬 하고 있을 거거든? 너는 진짜 제발 사랑과 전쟁 꼭 봐 진짜. 어, 너 사랑과 전쟁 안 보면 이제 나중에 너네 인생 좆되는 거야.
아니, 사랑과 전쟁을 왜 봐.
우정잉 같은 거 만나가지고 이제.
우정이가 만말했는데 우정이한테 왜 그래?
맞아. 우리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응.
자, 열심히 하자. 아니, 저 언니 오백 개, 백 개 받았대.
아.
다 받았네, 오늘.
아 내가 합의금 좀 보내달라 했거든.
아, 진짜? 근데 합의금까지 진짜 안 보내줘야 진짜 협찬은 건데.
아 합의금 잠글게요.
절대 가지 마세요.
우정잉 저거 씨년이네 저거. 야 이 미친년아. 사람을 데리고 놀려면 게임값 정도는 줘야 될 거 아니야. 정신 나갔어?
아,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좋아, 언니. 나이스! 아, 체크포인트네.
좋네?
근데 이건 우정잉이 잘해서 올라온 건데 칭찬 타임 가져야 되는 거 아님?
잠깐만. 왜 내 칭찬 안 해주지? 쓰담, 쓰담 해줘.
어, 진짜.
쓰담쓰담 해줘.
우정아 잘했어. 음.
헤헤.
언니 나도.
망구랑도 잘했어.
어.
아, 죽이고 싶다. 밀자.
어?
지금이야.
지금인가 봐. 지금이니?
아! 변했.
아, 이거 밀 때 시프트 누르면 더 세지나?
그걸 이제 알았단 말이야 혹시?
어, 뭐야 진짜?
우리가 언니 약한 이유가 있었어.
와, 이거 수아 언니 혼자만 알고 혼자 꿀 빨고 있었네.
아, 진짜.
얘가 도대체 혼자 꿀을 빨아서 뭔 부귀영화를 노리겠니 이 게임에서. 어?
진짜 어이가 없어.
치사해.
우리 충분히 이제 스트레스 다 풀었잖아, 그치?
에공.
이공.
달려!
달려, 달려!
달려!
혹시 진심 나 혼자 한번 해봐도 될까? 진짜 진심?
아니 잉아, 언니가 우리의 소중함을 알게 해주자.
응?
어디 한번 해봐.
아, 오케이.
응.
오케이. 언니 한번 해봐. 어디 한번 해보시지. 이빠, 이빠. 우리 없으면 힘들지.
아직 몰라. 아이 씨.
이빠.
<laughs>
그래, 너네라도 있긴 있어야겠다.
그치?
언니 우리 없으면 안 돼.
우리가 필요하다고 말해.
진짜 끔찍해. 거부할 수 없는 쓰레기를 써야 된다니.
우.
<laughs>
오케이, 두 시간 오십일 분째. 아이고.
아, 내가 오늘은 진짜 욕 좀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나도 이제 욕을 좀 줄이는 습관을 들이고 싶어. 나도 이제 나이를 들어감에 따라 이렇게 천박스러운 욕은 이제 입에서 떼고 싶단 말이야.
어, 어.
근데 내가 좀 못 빼게 하잖아. 지금 나 혼자 밀라고 거기 둘이 같이 있는 거야?
멈춰! 지마. 아, 멈치, 멈추라니까. 아, 정말.
으, 씨.
파탄쇼 시작된다. 언니 거의 다 왔어 이제.
진짜 다 왔어. 세 시간 정도밖에 안 했어.
가자.
가드를 하되 적극적 가드를 해.
같이 밀기.
아, 웃음기 쫙 뺍니다. 다시 해, 다시! 이건 깨야 될 거 아니야. 아니면 언니가 중독 포기해줘. 빨리 우리를 위해서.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너도 당해봐입니다. 너도 당해봐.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너희들은 무조건 양옆 가드만 해. 자, 가자. 가자. 진짜 찐막, 진짜 찐막, 진짜 찐막.
오케이!
가자. 짬타수아 치즈.
어? <laughs> 아, 짬타수아님 포기하시는 거예요?
존나 빡세다 진짜.
중도 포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찐막하고 안 되면 포기하시죠?
오케이, 좋다.
달라진 저희 보여드릴게요. 어?
아니 오 하지 마. 오 하지 마. 클리셰 세우지 마. 가자. 내가 클러치 나 한 번만.
오케이, 라스트 찬스 갑니다.
가자 이제 이제 가자. 오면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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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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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오른쪽. 그렇지 이쯤으로 이쯤으로. 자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자 이제 한 놈 내려가 한 놈 내려가 한 놈 내려가 한 놈만 내려가 한 놈만. 아니 두 놈이 같이 가면. 그렇지.
아, 다 와가니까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싶어.
젠장, 끝나가니까 아쉬워.
그러지 마.
이렇게 하지 않으면 수아쿤 나에게 관심 주지 않는걸?
제발 그러지 마.
어...
얘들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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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빨리 밀어.
<laughs> 이러지 않으면
밀어.
수아쿤, 수아쿤.
관심 주지 않는걸.
빨리 밀어. 아니 밀라고 밀라고 제발.
어... 아.
너는 져. 너는 그냥 져. 너는 그냥 져. 너는 그냥 져야 돼. 져야 돼. 너는 그냥 져. 씨. 져 져.
아.
아 내가 저기까지 갔는데 진짜. 아 제발 방금 엔딩까지 갔는데 이거 끝끝내 못 가가지고 진짜 인기가 가가지고 둘이 날아갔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제발.
언니, 우리 만약에 나락 가면은 우리 쉴드 쳐줘야 돼. 당사자들 재밌었는데 왜 님들이 그러세요? 이렇게 해야 돼.
그러고 언니가 세탁기 돌려줘야 돼.
씨발. 어, 세탁기 돌려줘야 돼. 유쾌한 척 다른 게임도 같이 해야 돼. 합방 또 잡아서.
응? 언니, 우리 이거 엔딩은 봐야지.
그런 사람이 아까 그렇게 오 그렇지 나이스 따라가. 오 우정이 우정이 캐리 우정이 캐리 우정이 캐리 내가 방금 봤어.
어?
우정이 캐리 우정이 캐리 우정이 인기걸 당첨 뿌뿌뿌뿌뿌. 우정잉 씨 채팅창이 꽤나 달콤하네요.
우정아, 나락도 락이야.
락. 에에.
즐겨.
오늘 누가 더 혐의 찾는지 골라주시죠.
전 좀 그렇게 생각해요. 혐은 좀 숨 쉬듯 이 자연스러운 혐이 진짜 오리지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자연스럽다?
망구랑 너의 혐오는 억지였어.
<gasps>
그에 반면 우정잉 역시 아가리만 열면 전혀를 내가 진짜 어떻게 죽여버려야 될까 그 생각만 하게 만드는 생활 연기인 우정잉.
어?
역시 잉혐이 그 자연스러움의 정도에서 우정잉이 역시 한 수 위였다고 생각합니다.
어, 감사해요. 망구랑님 오늘 너무 잘하셨어요.
하, 숨 쉬듯 모든 발언에서 혐오를 뱉을 수 있다는 것.
음.
그거는 좀 타고나야 가능한 것 같아서 제가 노력으로 좀 커버할 수 있게 많이 좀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뭐 워낙 잘하시는데 조금만 그냥 디테일만 조금 챙기시면 될 것 같아서.
아무래도.
날들 났어. 하루 종일 온종일 고생은 나 혼자 다 했는데 지들끼리 어쨌네 저쨌네. 뭐 백상 혐오 대상이니? 난리 났네. 그리고 슈퍼 왜 중계해달라 그러지 왜? 두... 이번 혐오 주연상은 우정잉.
아, 어떡해.
축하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축하드려요.
어, 감사합니다.
저런 걸 보고 씹스럽다는 거야.
아.
<laughs> 그 리벤지 매치를 위해서 혐오 대전 한 번 더 짜주세요.
진짜. 네, 저도 리벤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 리벤지는 또 누가 판정을 또 해주나요?
짬타수아님이죠?
그 두 분은 저의 이게 마음에 드시는 건가요?
네, 지금 탱킹력이 그래도 가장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이걸, 이걸 받아줄 사람이 없어요, 이 인터넷 방송계에서.
저도 너무 흡족해요.
<gasps>
좀 깽값을 그래도 줘야 제가 욕을 좀 덜 먹어요, 여러분들.
아, 우정아 왜 그래? 정신 차려봐봐.